이.
홍하 그레이트홍쌤과 함께하는 통합과학 오 강 생물의 진화입니다. 생물이 어떻게 이렇게 다양하게 존재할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을 던진 후 여러 연구를 거쳐 다양한 가설을 만들었는데요. 교과서에 소개되지 않은 다양한 가설도 분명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생물의 진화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 다윈인데요. 다윈의 자연 선택을 기반으로 한 생물의 진화 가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화의 개념에 대해 살펴보면 생물이 오랜 시간 동안 여러 세대를 거쳐 이루어진 생물의 변화 과정입니다. 한 가지 키워드를 더 추가하면 우연히라는 키워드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우연히 여러 세대를 거쳐 생물이 변화할 수 있었던 원동력을 변이와 자연 선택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자, 갈라파고스 군도의 핀치는 환경 조건에 따라 이 부리의 모양이 각각 다르게 생겼는데요. 이러한 핀치의 다른 모습을 보고 진화했다라고 설명하죠. 자, 먼저 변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이는 같은 종의 개체 사이에서 나타나는 습성, 형태 등 형질의 차이입니다. 자, 우리는 디엔에이가 변화하면 유전자가 변화할 수 있고 이에 따라 만들어지는 단백질의 차이 때문에 형질의 차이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완두의 모양 차이, 사람의 피부색 차이, 달팽이의 무늬 차이 등 같은 종에서 나타나는 형질의 차이가 바로 변이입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같은 종인 개체가 오랜 시간 우연한 변이를 거쳐 형질의 차이가 만들어지고 그 형질의 차이가 커지면 바로 종이 분화된다. 즉 서로 다른 종이 된다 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떤 종 A가 있다고 하면 변이로 인해 B라는 종이 새로 출현할 수 있겠죠. 만약 종 분화가 되었다면 A와 B는 서로 생식적으로 격리가 되어 있습니다. A와 B는 서로 생식을 할 수 없으며 A와 B에서 설령 우연히 자손이 태어난다고 하더라도 그 자손은 생식 능력이 없는 것을 바로 A와 B가 생식적으로 격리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논리를 핀치새에 적용한다면 선인장을 먹는 핀치와 씨를 먹는 핀치가 만약 같은 종이다, 즉 생식적 격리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면 핀치의 부리 모양이 다른 것은 변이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고요. 반면 서로 다른 종이라고 하면 종분화까지 일어났다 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어찌됐든 변이와 종분화 모두 다 진화의 과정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다윈은 자연 선택이라는 과정을 생물의 진화의 원동력이다 라는 주장을 했는데요. 자연 선택이란 변이가 있는 생물 집단을 전제로 합니다. 이후 환경에 잘 적응하는 유리한 형질이 자손에게 더 많이 전달되도록 선택된다는 원리인데요. 그 과정을 살펴보면 유전적 변이로 인해 집단 내에 형질이 다양한 개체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다윈의 자연 선택은 한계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윈은 멘델이 유전에 관심을 갖기 이전의 사람이기 때문에 유전자의 다양함으로 인한 변이의 원인을 알 수가 없었고요. 또한 형질이 어떻게 유전되는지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이 한계점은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형질이 다양한 개체들이 생존 경쟁이 벌어집니다. 자, 그 이유는 자연의 자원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여러 형질의 개체들 사이에서 경쟁이 일어나고 다양한 변이를 갖는 개체 중에 주변 환경에 유리한 형질을 가진 개체가 생존하겠죠. 잘 생존하다 보니 생식을 통해 형질을 잘 전달하는 생식 성공률도 높겠죠. 이렇게 환경 적응에 유리한 개체가 생존한다. 이것을 네 글자로 적자 생존이라고 합니다. 경쟁과 적자 생존을 통해 유리한 형질을 가진 개체는 생식을 통해 자손에게 형질을 전달하겠죠. 이렇게 태어난 자손 세대는 환경에 유리한 형질을 가지게 되고요. 이것이 누적되어 환경에 유리한 형질이 점점 쌓이는 방향으로 생물 집단이 진화하게 되고 오랜 시간 우연한 진화 과정을 통해 종분화로 새로운 종이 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을 기린의 진화 과정을 통해 정리해보면요. 초기의 기린 무리에는 목 길이가 다양한 개체들이 존재하였습니다. 일단 다윈도 변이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에 자연 선택을 설명했습니다. 이후에 낮은 곳의 잎이 고갈되는 환경 변화를 전제로 높은 곳에 잎을 두고 이 먹이 경쟁이 일어났는데요. 상대적으로 목의 길이가 짧은 기린은 생존율이 낮겠죠. 반면 목이 긴 기린은 생존율이 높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경쟁과 적자 생존 원리에 의해 목이 긴 기린이 살아남아 자손에게 목이 긴 형질을 잘 전달하는 자연 선택이 일어나게 되고 현재 목이 긴 기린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다윈의 주장을 바탕으로 진화 과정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라마르크라는 과학자는 기린의 진화 과정을 설명하는 용불용설을 주장했는데요. 바로 용, 사용하는 것은 발전하고 불용, 사용하지 않는 것은 퇴화한다 라는 주장입니다. 자연선택설과 비교하여 살펴보면요. 초기에 기린 무리는 목이 짧았다 라고 시작합니다. 즉 용불용설에 따르면 초기에 기린의 목은 변이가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가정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후 높은 곳에 입을 먹기 위해 목을 자꾸 길게 뻗어 목이 점차 길어졌다라고 하는데요. 기린의 이 행동 때문에 형질의 변화가 일어났죠. 이런 후천적으로 얻은 형질을 바로 획득 형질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그럴듯해 보입니다. 자, 마지막 과정을 보면 목이 길어진 기린은 목이 긴 자손을 낳았다. 이 부분 때문에 용불용설은 오늘날 인정받지 못합니다. 만약 획득 형질이 유전된다면 저는 열심히 근육 운동을 할 것입니다. 제가 열심히 근육 운동을 하면 제 자손도 근육량이 많은 자손이 태어나기 때문이죠. 하지만 획득 형질은 자손에게 유전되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오늘날 이 라마르크의 용불용설은 인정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생물의 진화 과정을 설명하는 많은 가설들이 우리 주변에 존재하고 여전히 연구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관점으로 생물의 진화 과정을 생각해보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생물 다양성에 대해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복습까지 챙기세요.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 홍빠!